2015년 6월에 있었던 일이죠. 미국 찰스턴에 있는 한 교회에 난입한 한 백인 우월주의자의 총기 난사로 9명이 귀한 목숨을 잃었습니다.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주었죠. 비통해하는 유가족들을 모시고 교회 장례식이 열렸는데 이 자리에 당시 오바마 미국 대통령이 참석하여 위로 연설을 했습니다. 연설의 마무리 부분 가까울 때 잠시 침묵이 흐른 뒤에 대통령의 찬송가가 흘러나왔습니다. 그 순간 모든 참석자들이 따라 부르면서 장례식장은 감동의 분위기로 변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. 희생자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부르며 주의 은혜로 영원한 안식처를 주시기를 간구할 때 슬픔에 젖은 유가족과 상처받은 미국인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을까요? 여러분 혹시 많이 힘드신가요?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송가를 한번 불러보세요. 저는 지금 위로가 그리고 격려가 절실한 우리 모두에게 한 분 한 분의 등을 토닥여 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기대하면서 절망에서 희망으로 성화시켜 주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그날 오바마 대통령이 불렀던 찬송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을 여러분과 함께 불러보면서 오늘 첫 시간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. 어렵지만 힘내시고 평안하십시오. 지금까지 박대동이었습니다.
Amazing grace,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. I once was lost, but now I'm found. I was blind, but now.